STX엔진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STX엔진 상한가 이후 주가가 굉장히 부진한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관련된 업종, 특히 어, 위에 단에 있는 전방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인데, 예, 실적도 정말 좋고 현재 굉장히 업황도 좋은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안 움직여서 어, 이거 왜 그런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이에 제가 오늘 STX엔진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좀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STX엔진이 그 두 달 전에 상한가를 가고 급등을 한 바가 있습니다. 자, 이때 당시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오면서 어, 급등을 하였는데요. 자, 이 이후로는 주가가 이제 굉장히 부진해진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시장에서는 이 STX엔진을 단순히 그냥 테마성 종목, 어, 급등락이 자주 나오는, 자, 그러한 종목으로 지금은 아직은 어, 평가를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어, 이 종목이 여태껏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런데 자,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실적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단순히 STX엔진, 또 에스티엑스가 예전에 이 조선업에서 엄청나게 성장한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어, 배 만드는 엔진을 어, 배 만드는 엔진 기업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관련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STX엔진은 물론 배를 만드는, 어, 배에 들어가는 엔진을 만드는 어, 기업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올라가는 거는 어, 비단 이 엔진, 어, 조선 쪽 이슈 때문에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민수사업, 특수사업, 전자통신사업 등 세 개의 사업 부문으로 구분이 되죠. 그래서 선박용 엔진, 산업용 발전기 엔진, 전차, 자주포 등의 엔진, 전파 탐지 장비, 군 위성통신 전주 체계 등을 공급함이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공급, 어, 그 집중해야 되는 거는 여기에요. 이 내용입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어, 자주포, 전차 자주포 등의 엔진, 전파 탐지 장비, 군위성 통신. 이건 뭐다? 아, 이거는 바로 이게 방산주예요. 방산주. 그러니까 어, 방산주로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요 매출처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이렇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최근에 실적이 굉장히 좋아졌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 텐 탄약 보급 장갑차에 타, 탑재된 엔진, 그 외에도 케이 원 전차, 케이 투 전차, 케이 팔십오 자주포, 예, 이런 엔진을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자주포하고 전차가 지금 엄청나게 잘 팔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어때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계속 올라가죠. 최근에 안 그래도 많이 올랐는데 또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현대로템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로템이 지금 전차를 만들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그 지금 뭐 열차를 만들어서 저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대부분 다 신고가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에스티엑스 엔진이 이 현대로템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만드는 데에다가 엔진을 공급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 같이 가야죠. 그런데 지금 전혀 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운 건데요. 어, 지금, 어, 이 엔진과 관련해서도 더 이슈가 있는 거는 현재 이 에스티엑스 엔진 관련해서, 어, 국산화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국산화가, 아, 최근에 국산화가 됐어요. 예. 그래서, 어, 이 국산화가 왜 중요하냐? 물론 뭐 로열티를 안 내기 때문에 국산화 하면은 좋은 건데, 예, 이 케이 나인이나 이 케이 투 전차에, 예, 이 국산화가 된 엔진이 이 들어가기 시작하려면은 아랍 쪽에 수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 케이 나인이나 케이 투 전차나 수출을 하고 싶어도 수출을 못합니다. 왜냐면은 독일의 허가를 받아야 돼요. 예, 독일 정부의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이 독일이 이런 전차의 엔진 기술을 모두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있는 이런 전차 엔진들도 대부분 독일 기술로 제휴를 해서 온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에스티엑스 엔진이 어, 국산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 국산화가 되면은 이 아랍 지역에 예, 이제 그 진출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중동 지역 어때요? 중동 지역 지금 박터지게 싸우고 있죠. 예, 그리고 가운데는 뭐 그 그냥 불안불안해요. 예, 자기네 뭐 사우디나 뭐 유에이나 뭐 이런 나라들 보게 되면은 자기네 나라가 가운데에 있는데 여기서 자꾸 주변에서 미사일이 왔다 갔다 하고 막 짜증이 나요. 예, 그래서 얘네들도 뭔가, 아, 이런 것들을 좀 늘리고, 어, 군사 장비를 늘리고 싶어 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 전차랑 자주포, 어, 이제 눈독을 좀 들이고 있는데, 예, 이제는 우리나라가 국산화가 이제 성공이 됐기 때문에 에, 이런 사우디나 뭐 유에이나 요런 데 수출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 아, 그래서 어, 엄청난 성장의 기회가 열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국산화 디젤 엔진 선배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 국산화가 되면은 뭐, 나, 뭐 직접 만드니까 로열티를 안 주니까 더 남기도 하지만은, 어, 추가적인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실적도 지금 굉장히 좋지요. 지금 올해 영업이익이 오백삼십육억 원인데, 어, 어떻게 보면은 방산주 치고는, 어, 좀 낮다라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 추, 추이대로만 가준다라면은 어, 이 영업이익은 내년도에 뭐 칠백억 또 넘어갈 것으로 이렇게 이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실적만 보더라도 이제 저평가인 상황이고, 지금 전방기업은 신고가 계속해서 급등하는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더 올라가야 된다. 자, 그런데 못 올라가는 이유는 뭐냐? 아, 이 에스티엑스 엔진이 원래 좀 부실한 회사였습니다. 그런데 자, 이거를, 어, 구조조정하기 위해서 어, 나라에서, 어, 이거를 샀어요. 예, 그래서, 어, 이 최대 주주가 이 유암코 리업 리바운스라는, 예, 그런 쪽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사모펀드 쪽인데 기업 구조조정하는 사모펀드입니다. 그래서 야, 얘네들이 이 지분을 이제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런데 올해가 이제 육 년 차인데 이 기업을 팔아야 됩니다. 민간에 팔아야 되는데, 예, 문제는 얘네가 지분이 너무 높아요. 예, 그래서, 어, 살려고 하는 사람도 부담스러워서 저걸 못 사는 겁니다. 돈이 많이 드니까. 예, 더군다나 요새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니까 살려면 돈이 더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지분을 팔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분을 팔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주가를 못 올라가게 하는 주범 중에 하나예요. 예, 그런데, 예, 한편으로는 또 좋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냐? 다른 쪽에서 눈독을 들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타 기업의 인수 가능성이, 피인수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 인수로 인해서 급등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해당 기업은 어, 아무래도 케이 나인 자주차, 자, 어, 자주포를 만드는 한화 쪽에서 인수를 하고 싶어 하고요. 자, 그리고 선박용 엔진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에이치디 현대 쪽에서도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에이치디 현대랑 한화 쪽은 경쟁사예요. 에이치디 현대가 이걸 가져가게 되면은, 어, 그 한화에서는 에이치디 현대에다 납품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짜증나죠. 예, 그래서 경쟁이 치열할 거다. 아, 그리고 에스엔티 다이나믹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기업도 이 전차의 변속기를 국산화하는 기업입니다. 어, 그래서 이 기업도 만약에 에스티엑스 엔진을 인수를 하게 된다라면은 이 전차에 들어가는 파워팩을, 어, 완성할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기 때문에, 예, 인수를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어, 피 튀기는 인수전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인수로 인해서 강세를 보여줄 수가 있는데, 어, 이 보시다시피 얘는 조금만 이슈에도 상한가를 가기 때문에 지금은 비록 이 물량 때문에 움직임은 없지만 이슈가 불거지면은 급등 가능성도 있다. 해서 실적으로 인해서 급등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인수 가능성으로 인해서, 어, 급등할 수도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설명한 내용이 정말 많았는데요. 자, 그만큼 좋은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